매주 목요일 경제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격주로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연결해서 국민연금 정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의 이애리 차장님 만나보도록 하죠. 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의 이애리입니다.
네, 오늘 국민연금에 대한 어떤 정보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자, 크레딧 제도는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행위에 대한 보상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자, 국민연금에는 어떤 크레딧 제도가 있을까요?
네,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에는 군복무 크레딧, 출산 크레딧, 그리고 실업 크레딧이 있는데요.
네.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제도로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행위에 대한 보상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노후소득 보장 지원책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군복무 크레딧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군복무 크레딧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군복무 크레딧은요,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입대하여 병역 의무를 이행한 현역병, 전환복무자, 상근예비역, 사회복무요원, 그리고 법률 개정되기 전에 국제협력봉사요원, 공익근무요원으로 육 개월 이상 복무한 자에게 육 개월의 가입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이 제도는 군복무 기간 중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못한 사람에게 군복무 기간 일부를 가입기간으로 인정해주어 국민연금 수급 기회를 확대하거나 노령연금 수령액을 높이기 위한 것이고요. 이에 소요되는 비용은 국가에서 전부 부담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군복무 기간의 전부 또는 일부가 공무원연금법 또는 군인연금법 등의 타공적 연금 가입기간에 산입된 경우에는 가입기간 추가 산입이 되지 않습니다.
음. 네. 본인 부담금 없이 육 개월에 대해서 가입 기간이 추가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자, 추가되는 가입 기간을 언제 신청할 수가 있습니까?
네. 가입기간 추가를 위한 신청을 별도로 하시는 것은 아니고요.
네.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하여 노령연금 청구 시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 군복무 여부와 가입기간 추가 인정 대상 여부를 확인하여 노령연금액 산정 시 포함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군복무 크레딧으로 가입기간을 추가 인정받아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령연금 수급 연령 도달은 했는데 가입기간이 백십사 개월인 분 경우 군복무 크레딧에 해당이 안 된다면 육 개월 임의계속 가입 등으로 백이십 개월 충족 후 노령연금을 수급하실 수 있지만 군복무 크레딧으로 가입기간 추가 인정을 받을 수 있다면 바로 노령연금을 수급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음. 육 개월이 짧을 수도 있지만 백이십 개월을 못 채운 분들에게는 노령연금을 육 개월 빨리 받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그러면 군복무 크레딧은 노령연금에만 가입 기간을 추가 인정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 산정 시에는 가입기간 추가를 해주지 않고요.
예.
국민연금, 노령연금에만 적용됩니다.
음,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그러면 군복무 크레딧으로 추가되는 가입 기간에는 본인 부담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소득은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거죠?
네, 아주 예리한 질문이신데요. 군복무 크레딧으로 추가되는 가입기간의 기준소득 월액은요. 노령연금 수급권 취득 당시에 적용되는 A값의 이분의 일로 합니다.
네.
기억하시는가요? A값은 연금 수급 직전 삼 년간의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 월액의 평균입니다.
네, 잘 기억이 나지 않네요. <laughs> 잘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 중에 군복무 크레딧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 이애리 차장이었습니다.